9번 푸세요. 자, 해봅시다. 자, true long term thinking. 자, 이러면 아주 진정한 긴 기간, 장기간의 생각은, 아, 오랫동안 생각하는 것은 목표를 덜 생각하게 한대. 아, 오랫동안 생각하면 안 된다. 뭐 이런 느낌. 다음, it's not 아니래. 뭐뭐에 대한 게 아니야. 어떠한 하나의 성취에 대한 건 아니래. 그것은 뭐에 대한 거래? 사이클, 끝없는 어떤 refinement. 자, refinement, 정제. 약간 깨끗하게 정화시킨다 그 느낌. 정제. 그리고 끊임없는 향상. 끊임없는 정제를 거치고 끊임없는 향상의 순환인 거래. ultimately를 알아야지. 얘는 궁극적으로. 결국 하고 싶은 말이 궁극적으로 너의 commitment, 헌신. 과정에 대한 헌신이래. 이 과정은 어떤 과정이야? Determine your progress. 너의 발전을 결정지을 그런 과정에 대한 너의 헌신인 거래. 자, 한 번의 목표 성취가 아닌 지속적인 답 딱 나오지. 다음 10번 푸세요. 자, 해봅시다. 자, 이건 한 줄만 읽으면 답이 나온다네. Volunteering. 자원봉사는 도와준다. 감소하는 것을, 뭐를? 외로움을 두 가지 방법으로. 답 1번. 외로움을 극복하는데 틀리면 진짜 나가, 아유.